이게 테섭 이게 스펙이 굉장히 높습니다. 대부분 여기까지 맞추지 못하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. 내 스펙으로 한 부대 잡아달라고? 근데 내 스펙으로 못해. 왜냐면 내 스펙이 테섭에 없어요. 약해서 내 스펙 템이. <laughs> 이거 한 부대만 해야 되나? 이 상태로 두 부대가 안 돼, 근데?
아, 반대부터 잡아야 되나? 근데 이거 아마 실드를 까야 될 것 같은데?
이거 두 부대 어떻게 잡아?
열한 시 끝날 것 같았는데 음 열한 시 이십 분 되면 일단 한번 한 시간 해볼게요. 잠깐 잘 나와요? 이제 잡아보는 중. 와, 뭔데 이렇게 세냐 이거는? 안
지금 내가 사십 분 동안 잡으면서 먹었던 게 이거 두 개, 이거 다섯 개, 작당 한 개, 미확인 유물 두 개. 난이도랑 클리어 타임 생각하면은 싸지기는 힘들 듯 당장엔. 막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난 상태로 했으면 뭐 또 풀매수까지는. <laughs> 아, 이거 그런 부담스러운 거 물어보지 마. 또 나중에 내 탓하려고. 그냥 내 생각이라고. <laughs> 내 생각. 나 이번에 각성할 때 무조건 힘든 힘근 들어간다 생각하고 있는 돈 털어가지고 저거 힘더리운 삽고 각성명왕 무기에 무조건 고귀한 힘의 장신구 들어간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고트코인까지 탄 사람이에요. 힘더리움에 고트코인 두 개 다 말해, 말아먹었어. 아니, 말아먹지 않았지. 저는 아직도 믿어요. 재료로 분명히 들어갈 것이다. 무조건 화성 간다. 저 이거 믿는 사람이거든요. 뭐 내 말 믿고 싶으면 믿어도 돼요. 어쨌든 이런 저의 의견으로는 작당 내가 봤을 때 가격 변동 없을 것 같다. 큰, 큰 변동은 없을 것 같긴 하다. 내가 봤을 때 한 시간 잡아서 좋으면 한 두 개 정도 먹는 느낌일 것 같은데요. 이 정도 사냥해보니까. 근데 거기서 사냥할 스펙이면 직관인데 계속 사냥하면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? 많이 나오긴 하는데 생각을 해보면은 이미 정탄 배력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먹고 있어서 사람들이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미 그 전에 떨어, 그 전에 가격이 떨어졌어야 되지 않나. 만약에 지금 요걸로 요렇게 잡아가지고 떨어질 가격이면 뭐 그냥 제 예상이, 제 생각입니다. 예. 어? 여무의 빛바른 장식, 이게 재료 아닌가? 잡자마자 나온 것 같은데? 이게 재료 아니었나?